네, 김동석 대표님 화상으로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이제 미국 대선 사실상 카운트다운에 들어갔습니다. 이제 더 이상 여론조사가 의미 없는 시기라고도 또 보는 시각도 있는데,
맞습니다. 열흘. 예, 사실, 거의 다 온 거죠. 그런데 이번 선거는 지금부터 매우 중요한 지점이 있어요. 왜냐하면, 사실 경합주 내에 사전투표로 꽤 많은 분들이 했어요.
네,
그 사전투표하는 그 사전투표율이 굉장히 높다고 나오는 걸 보면은 해리스든 트럼프든 이 지지층들은 미리 다 사전투표를 했다.
네,
그러면 많이 남은 사람들은 부동층이죠.
그렇죠.
누굴 찍을까, 이리 갈까, 저리 갈까 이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양 캠페인 캠프에서는 경합주에 지금서부터 어떤 메시지를 내고 어떤 방식으로 그 표심을 잡느냐라는 걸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죠. 훨씬 더 박빙이 됐어요.
예,
양 후보 측의 이 지지율이 거의 동률이라고 봐도 되고, 뉴욕타임즈 시에나 대학교의 거를 저는 늘 거기 거에 의존을 많이 하는데 표본이 많아요.
네, 공신력이 있죠. 네,
예. 근데 거기서는 그 위스콘신 하나만 해리스가 한 2% 우세하고, 그 다음에 애리조나하고서 조지아는 트럼프가 한 1%로 지지율이 높고, 나머지 경합주가 다 동률로 나왔습니다.
음, 네,
이건 뭐냐 하면 선거 막바지에 경합주의 높낮이는 동률이다, 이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네,
다만 여기서 누가 이길 건가라는 걸 점쳐볼 때 누가 아직 투표를 하지 않은, 사전투표에 응하지 않은 부동층들에게 누가 더 어필을 하고 있냐라는 걸 보면은 10월 중순 들었으면서 경합주 내의 지지율의 추이를 보면은 트럼프가 약간씩 상승세였습니다.
네, 네. 이전에 이제 지난 대선 때 이제 43% 정도의 사전투표율을 기록했다고 하는데 그때는 이제 팬데믹 당시에 영향이 좀 있었고 또 올해는 거의 뭐 두 명당 한 명꼴 50%에 육박할 거다 이런 전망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4년 전에는 거의 전부 다 5분의 4나 4분의 3이 우편으로 투표를 했습니다. 팬데믹이었었죠. 예. 이 우편으로 투표했다라는 안에 뭉뚱그려서 사전투표, 조기투표, 그리고 부재자 우편투표가 다 있었어요.
네.
그때는 좀 특수한 상황이었죠.
네.
그때에 트럼프 쪽에서는 이게 다 자기한테 불리했던 겁니다.
네.
그렇게 되면은 투표율이 높잖아요.
네.
투표를 쉽게 하니까.
그렇죠.
투표율이 높으면은 보통 어디서든지 liberal 쪽이, 진보 쪽이 좀 유리하게 결론이 났기 때문에 그랬죠.
진보 쪽. 네.
우편 투표가 많은 거는 공화당 쪽에서는 좀 불리하다. 그래서 정리 안 된 상황에서 투표되기 때문에 부정이 많다. 그래서 이거를 받아들일 수 없다라는 게 트럼프 쪽의 입장이고, 그러한 목소리는 아직까지 트럼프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약간 지면은 승복하지 않으려는 밑밥을 깔고 있다라는 <laughs> 전문가들이 그렇게 표현을 많이 할 정도로, 이제 팬데믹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 정상적인 상황에서 치러지는 사전투표 지금은 민주당 쪽에서 사전이나 조기 투표하는 거는 늘 정해져 있어요. 예. 이번에 경합주에 사전투표율이 많았다. 예, 사전투표, 그다음에 조기투표가 많이 했다라는 거는 공화당 쪽에 유권자가 많이 투표했다라는 게 나타나요. 이번에 경합주에 계속 다니면서 트럼프는 여러분 조기투표, 사전투표 이거 많이 하세요.
네.
이렇게 캠페인을 했어요.
그렇죠.
부정의 여지가 있는 거는 그냥 우편 투표가 그렇지 미리 사전에 정해놓고 하는 투표는 나를 지지하는 분들도 가서 열심히 하세요. 여기에 좀 응했다라는 게 나타나기 때문에 사전투표가 많아졌다라는 걸 보면 미리 짐작컨대 트럼프 쪽 지지하는 사람들이 많이 나왔구나. 예. 전문가들이 지금 이 부분을 가지고서 예측하는 건 이렇게 좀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11월 5일이 지나면 어떤 식으로든 해리스 트럼프 둘 중 한 명은 이제 승리, 한 명은 패배의 결과를 받아들여야 할 텐데.
어떠한 결과가 나든 두 가지죠. 트럼프가 이기든가 해리스가 이기면은 작은 차이로 이기든가. 그러면은 작은 차이로 이기게 되면은 쉽게 승복하지 않을 거다라는 걸 놓고 보면은 분명히 그 트럼프가 이기지 않는 한 쉽게 선거 후에 이 상황이 진정되지 않을 거다라는 전망을 많이 합니다. 예. 유권자들이 이런 부분을 걱정하는 거는 이번 선거가 불복을 하기 때문에 걱정이 되는 게 아니라 누가 이기든 간에 미국이라는 이 나라의 어떤 시스템이나 이런 정치적인 환경 분위기가 엄청나게 크게 변할 거다라는 우려를 많이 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선거 결과에 관계없이 뭔가 11월 5일 이후에는 뭔가 우리가 이해할 수 없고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지 않을까. 이걸 이제 혼란스러운 상황이 올 거다라고서 표현을 많이 합니다.
대표님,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